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사랑하다 죽어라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공룡들과 함께합니다. 에, 공룡들이 음, 오늘은 시를 공부하겠다고 같이 왔습니다. 네. 아, 지난번 당신 삼십이 번, 네, 이어서 오늘은 당신 서른세 번째 아, 낭송하는 시간입니다. 낭만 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제이십이 시집, 음, 그 속에 아, 당신 아, 서른세 번째 작품을 낭송해드리고 또 작품의 의미, 또 시적 화자의 생각, 아, 또 창작 동기, 아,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다가 다시 한 번 더 낭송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음, 자, 당신 아, 서른세 번째 박덕은. 무슨 손길이 시를 쓰게 하느냐고 바람이 묻는다. 거만스레, 거만스런 질문에 나는 시큰둥한 표정으로 묵살한다. 점심때쯤 바람은 다시 지나가며 또 묻는다. 할 수 없이 나는 진무게진 머리칼을 하늘로 올리며 말한다. 아마도 열정의 껍질을 벗기는 중인지 몰라. 그 말에 바람은 내 귓불을 치며 한마디 거둔다. 솔직히 말해 임마. 열정에 짓눌려 숨 막힐까봐 그런 거지. 당신을 향한 그 열정에. 네, 당신 서른세 번째 에, 이 시 속에 바람이 등장하고 시적화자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음, 바람이 말이죠. 지나가면서 이렇게 묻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손길이 시를 쓰게 하느냐고. 예. 음, 근데 그 묻는 태도가 너무 거만스레 보였기 때문에 이 시적화자가 기분이 좀 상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만스러운 질문에 시적화자는 아주 시큰둥한 표정으로 묵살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항상 거만, 거만하게 그 대하면 상대방이 반감을 갖는 것 같아요. 좀 겸손하게 대하면 사람들은 마음을 여는데 그 거만하게 대하잖아요. 거만스럽게 대하잖아요.
자기가 어떤 지위에 올랐다든가 어떤 큰 그, 어, 동아리에 회장이 되었다고 또는 총재가 되었다고 그 거만 떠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그러면 상대방은 문을, 마음문을 닫아버리잖아요. 지금 여기서도 그 바람이 말이죠. 어, 아주 거만스러운 태도로 이렇게 지금 시청자에게 묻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손길이 시를 쓰게 하느냐, 응? 아, 그런 열정적인 시를 쓰게 하느냐 하고 이제 바람이 에, 슬쩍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아주 거만스레 물어보니까 시적화자가 기분이 좀 상했어요. 그래서 시큰둥한 표정으로 예, 묵살을 해버렸어요. 근데 이제 또 지나갔다가 다시 돌아온 또 바람이 말이죠. 그때쯤에 다시 에, 묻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번에는 아, 한마디 해주죠. 에, 음, 그냥 신경질적으로 할 수 없이 그 짓뭉개진 머리칼, 짓뭉개진 머리칼을 보니까 지금 이 시적화는 며칠 동안 머리도 안 감고 고민에 빠져 있고 아마 실의에 빠져 있거나 아마 어떤 갈등에 휩싸여 있거나 아, 어떤 깊은 그 번민에 에, 짓눌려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짓뭉개진 머리칼, 예, 며칠 동안 감지 않는 그 머리칼을 그냥 아, 하늘로 올리면서 그냥 신경질적으로 어, 대답을 합니다. 뭐라고 대답하냐면 아마도 열정의 껍질을 벗기는 중인지 몰라. 이렇게 열정의 껍질을 벗기는 중인지 몰라. 예, 이 말 속에는 여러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시적화자는 분명히 어떤 아, 사람을 지금 사랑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랑하게 되면 아, 복잡한 일이 이제 생기잖아요. 자기 인생관도 수정해야 되고 또, 또 생활의 여러 방향도 바꿔야 되고 그리고 어, 몸속에 가득 차 있는 그 열정, 아, 열정을 어떻게든 처리해야 되잖아요. 그 열정의 껍질을 지금 벗기고 있는 중인지 모른다. 평소에는 열정의 껍질이 단단히 에, 둘러 있기 때문에 그걸 표현하지 않았고 또 두려워하고 그 열정이 폭발할지도 모르니까 또 열정에 끌려가서 어, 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고 또 열정 때문에 에, 자기 인생을 망칠 수도 있잖아요. 자기가 원하는 어떤 인생을 가지 못하고 열정에 끌려가서 어, 엉뚱한 길로 가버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 그 두려움에 휩싸여 있겠죠. 그러나 이제 음, 그 시적화자는 아, 최종 결론은 그 열 껍질을 한번 벗겨보자.
그리고 열, 진솔한 열정을 만나서 그리고 대화도 하고, 그리고 열정과 그 깊은 속삭임도 갖고, 그리고 토론한 다음에 열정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 그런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음, 그래서 이제 바람이 지나가면서 거만스레 물을 때는 그냥 시큰둥했지만, 그러나 이제 점심 때 다시 바람이 지나가면서 진지하게 물어보니까 음, 이렇게 대답한 거죠. 아마도 나는 말이죠, 지금 열정의 껍질을 벗기는 중인지 몰라, 이렇게. 아, 그렇다면 지금 시적화자는 뭔가 사랑의 출발선상에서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랑을 받아들일 것인가, 그리고 열정적인 삶을 살 것인가, 그리고 열정을 통해서 그 사랑의 어떤 탑을 어, 완성할 것이냐, 아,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 같죠. 아, 이제 시적화자가 그렇게 어, 대답을 하니까 음, 바람이 말이죠, 이 시적화자의 귓불을 탁 치면서 한마디 거드는 거예요. 뭐라고 거드냐면, 솔직히 말해 임마. 열정에 짓눌려 숨 막힐까봐 그런 거지. 당신을 향한 그 열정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바람은 시적화자를 내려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라. 어? 가식에 휩싸이지 말고 체면치레 하지 말고 솔직히 말해라. 넌 지금 열정에 짓눌려서 숨 막힐까봐 그런 거 아니냐. 오, 이게 바람이 말이죠, 꿰뚫고 있는 것 같아요. 열정에 짓눌려서 숨 막힐까봐 그런 거 아니냐. 그것도 어떤 열정이냐면 당신을 향한 그 열정에, 당신을 향한 그 열정에. 이때 당신은 시적 화자의 사랑의 대상이잖아요. 그러면 시적 화자가 사랑하고자 하는 그 대상이 당신인데, 그 당신을 향한 그 열정에 짓눌려서 숨 막힐까봐 그런 거 아니냐 하고 바람이 에, 지금 물어봅니다. 지금 아마 아무 말 못하는 걸 보니까 시적 화자의 마음속에 그런 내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어쩌면 그 사랑하는 당신을 향한 그 열정에 짓눌려 가지고 숨 막힐까 봐 지금 망설이고 있는 건 아니냐. 그리고 며칠 동안 지금 맨날을 고민하고 머리도 안 감고 지금 아, 심란한 상태로 어, 지금 그 번민에 휩싸여 있는 건 아니냐. 예.
그런데 어, 이제 이 바람의 이 말에 어떤 대답을 해야 될까요? 음, 시초가자는 아마 인정하는 것 같아요. 인정하는 것 같아요. 어, 이제는 아, 당신을 향한 그 열정에 설령 숨막힐지라도 한번 도전해 보느냐, 아니면 또 물러서느냐, 물러서고 다시 아, 이렇게 열정과는 거리가 먼 아, 그런 일상으로 돌아오느냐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마 어떤 선택을 하겠죠. 자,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에게 정말 아, 여러분이 꿈에도 그리던 당신이 다가온다면 그런 당신을 향해서 여러분들은 열정을 쏟을 겁니까? 아니면 물러서고 아, 두려워하고 그리고 멀리서만 바라보고 결국은 그 열정에 짓눌려 숨막힐까 봐 아, 두려워하고 그리고 어, 그 도전, 도전하지 못하고 예, 물러설 겁니까? 예, 사랑이 앞에 있는데, 사랑하는 당신이 앞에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지금 이 시적화자의 고민을 아, 우리가 아, 내려다보면서 또 마음속으로 이해하면서 다시 이 시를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야, 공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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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 자세를 좀 똑바로 해봐. 자세를, 응? 자세를 똑바로 해봐. 자세를 똑바로 해야, 아, 그래야 시의 그, 어, 순수, 시의 진심을 어, 받아들일 수 있단 말이야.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 다시 한번 낭송할 테니까 이 당신 서른세 번째 속에 들어있는 시의 의미를 아, 공룡의 가슴에 받아들이기 바랍니다. 네. 당신 서른세 번째 박덕은. 무슨 손길이 시를 쓰게 하느냐고 바람이 묻는다. 거만스런 질문에 나는 시큰둥한 표정으로 묵살한다. 점심때쯤 바람은 다시 지나가며 또 묻는다. 할 수 없이 나는 짓뭉개진 머리카락을 하늘로 올리며 말한다. 아마도 열정의 껍질을 벗기는 중인지 몰라. 그 말에 바람은 내 귓불을 치며 한마디 거둔다. 솔직히 말해 임마. 열정에 짓눌려 숨 막힐까봐 그런 거지. 당신을 향한 그 열정에. 네. 자, 오늘은 낭만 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음, 스물두 번째 시집 음, 당신 속에 에, 들어있는 당신 서른세 번째 시를 낭송해 드리고, 그리고 시적 화자의 입장에서 또 그 소재인 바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만약 에, 진정으로 사랑하는 당신, 여러분의 이상향으로 여긴 어떤 당신이 여러분 앞에 나타나서 여러분의 열정을 열어서 사랑을 고백할 순간에 왔을 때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네, 궁금합니다. 자, 야, 공룡들 말이야. 너희들은 어떤 선택을 할 거야? 어? 너무 거만하면 아, 결국 멸종에 이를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항상 차례가 왔을 때 겸손해야 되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 사랑이 에, 닥쳐왔을 때, 사랑이 다가왔을 때 놓치지 않아야 되는 거야. 알겠지? 너나 잘하라고? 알았어? 알았다고. 자, 오늘은 네, 사랑하다 죽어라 열아홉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에, 낭만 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제이십이 시집 속에 담겨있는 시들을 낭송하면서 아, 시를 사랑하는 아, 분들 앞에 아, 이 시를 바칩니다. 아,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이 모조리 다 시인이 되는 그날까지 사랑하다 죽어라 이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에, 사랑이 올 때 놓치지 마시고 사랑이 올 때 여러분의 열정을 다하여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